2025년 6월 고1 모의고사 31번 문제 보겠습니다. In everyday life 돼 있네요. Everyday 하면 일상의죠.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we use, 우리는 사용합니다. 뭐를? Previous experience, 이전의 경험을 사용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목적의 to 부정사 나와 있죠. To predict, 예측하기 위해 사용합니다. 뭐를? Where부터. Where we should pay attention. 우리가 어디에 집중해야 될지 예측하기 위해 이전의 경험을 사용한다. 그래서 우리 첫 번째 문장 서술형 나올 수 있으니까 체크해 둘게요. 다음 문장 different environments. 다른 환경은 create 만듭니다. 뭐를? Different expectations. 다른 기대를 만듭니다. 우리 두 번째 문장은 빈칸 나올 수 있습니다. 다음 줄 This was profoundly illustrated. 그래서 우리 be pp 수동태죠. 이것은요 설명되었습니다. Profoundly 심오하게 설명되었습니다. 누구에 의해서? By the scientist Gerald Diamond 돼 있네요. 과학자인 우리 제럴드 다이몬드라는 사람에 의해 설명되었습니다. 같은 동격이죠. 어디에서? In his book Guns, Germs and Steel. 그의 책인 우리 총균쇠에 의해 설명되었다. 그 다음 줄 He describe 그는 묘사합니다. 뭐를? An adventure 한 모험에 대해서 묘사를 합니다. 근데 이 모험이 어떤 건지 wandering 해서 현재 분사 우리 능동이죠. Wandering 헤매다 돌아다니다 어디를? Through the New Guinea jungle 돼 있네요. 뉴기니 정글을 누구와 함께? With native New Guinean 뉴기니 우리 원주민들과 함께 돌아다닌 모험에 대해서 묘사를 한다. He relate 그는요 얘기합니다. 뭐라고? 목적어 우리 명사절 이오죠. These natives 이런 원주민들 위에 말한 뉴기니 원주민들은요 ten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Perform poorly at tasks. Perform 수행합니다. Poorly 우리 형편없게 업무를 형편없게 수행하는 그런 경향이 있대요. 근데 이 업무가 어떤 것이냐 뒤에 설명해주고 있죠. Westerns have been trained to do. Western 서양인들이 have been trained 현재 완료 수동태죠. 훈련을 받아왔어요. Since childhood 어릴 때부터 훈련 받아온 그 과업들에 대해서 이 뉴기니 원주민들은 잘 수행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그는 말합니다.
But 하지만 they are hardly stupid 되네요. Hardly 하면 거의 뭐뭐 않다. 저 그럼 그들이 멍청한 것은 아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요거 문장 삽입 나올 수 있어요. 그 다음 줄 they can detect 그들은요 감지할 수 있습니다. 뭐를? The most subtle change. Subtle 하면 미묘한인데 우리 최상급 돼 있죠. The most subtle 가장 미묘한 변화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In the jungle, 정글에서. 그 다음 콤마 찍고 우리 요거에 대해 부연 설명해주고 있죠. Good for 하면 뭐뭐에 이로운 혹은 유용한인데요. 뭐가 유용한지 for following the tracks for predator 돼 있네요. Following 추적할 수 있습니다. The track 흔적, 뭐의 포식자의 흔적을 잘 따라갈 수 있고 또 or for finding the way back home 집으로 오는 길을 또 잘 찾아오는데 유용하다. 다음 they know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어떤 걸? Which insect to leave alone 있네요. To leave alone 하면 내버려 두다, 건들지 않다. 어떤 곤충을 내버려 두어야 할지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they know 또 동사 연결돼 있습니다. 알고 있어요. 뭐를? Where food exists 어디에 식량이 있는지 알고 있다. 그 다음에 또 동사 연결되죠. They can build and tear down shelters. 그들은요 피난처를 쉽게 만들고 철거할 수 있습니다. 우리 with ease 쉽게 만들고 철거할 수 있다. 다음 줄 다이아몬드 아까 우리 과학자였죠. 이 과학자가 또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Who had never spent time. 우리 had never pp 과거 완료죠. 그러면은 한 번도 시간을 보낸 적이 없어요. 어디서? In such places. 그런 장소, 우리 어디 말하는 거야? 정글. 그런 장소에서 한 번도 시간을 보낸 적 없는 이 다이아몬드는요. Has no ability, 능력이 없습니다. 뭐 하는 능력? 뒤에 설명해주고 있죠. To pay attention to these things. 이런 것들에 주의를 기울일 능력이 없습니다. 마지막 줄 보면 Were he to be tested on such task 돼 있거든요. 우리 요거 가정법입니다. 그래서 가정법 도치가 일어나서 주어 동사 도치가 일어나 있죠. 그래서 뭐뭐 한다면, 뭐 한다면 to be tested 수동이네요. 그가 테스트, 시험을 받는다면 on such task 그런 업무, 과업들에 대해 시험을 본다면 그런 업무는 위에서 말한 정글에서 필요한 그런 업무들이죠. 그런 업무들에 대해 시험을 본다면 He also would perform poorly 돼 있네요. 우리 가정법이기 때문에 또 would 동사 원형 나와 있죠. 그 역시 형편없이 수행할 것이다. 잘 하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가정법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 문장도 서술형 나올 수 있으니까 체크할게요. 그래서 우리 전반적인 내용 흐름 다시 한번 보면 우리 뉴기니 정글에 사는 원주민들은 서양인들이 어릴 때부터 훈련받아온 과업에서는 수행을 잘 하지 못하지만 반대로 서양인들이 하지 못하는 그런 정글에서의 업무들은 잘 해결을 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었죠. 그래서 우리 31번 문제 주제문 한번 적어보면 다른 경험들과 환경들은 다른 능력들을 만들어낸다. 이렇게 정리하고 31번 문제 마무리하겠습니다.